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연방노동부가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년 동월보다 칠 점 일 퍼센트 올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텍사스 주예산 흑자 삼백억 달러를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 텍사스 주정부 리더들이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달라스 시의회가 어제 지난 이 년간 불법 마약류인 펜타닐 문제에 대응해온 달라스 경찰국의 노력에 의견을 나눴습니다. 테일러 독립교육구 이사회가 어제 삼성전자가 지난 오월 신청한 반도체 공장 아홉 곳의 투자 계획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 신청서를 승인했습니다. 연방노동부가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년 동월보다 칠 점 일 퍼센트 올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후 최소폭의 상승으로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칠 점 삼 퍼센트도 하회했습니다. 전월 대비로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해 역시 시장 전망치 영 점 삼 퍼센트를 밑돌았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보다는 영, 육 퍼센트, 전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 각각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발표로 오늘과 내일 연준의 칠 차 정책회의 금리 인상에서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영 점 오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텍사스 주예산 흑자 삼백억 달러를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 텍사스 주정부 리더들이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텍사스 주정부의 핵심 리더인 그렉 애벗 주지사, 댄 패트릭 부주지사, 데이빗 펠란 주하원의장은 삼백억 달러의 주예산 흑자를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공개적으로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패트릭 부주지사의 예산 사용 목록 일 위는 홈스테드 면제 확대를 통한 상당한 재산세 감면입니다. 이어 부분적으로 문제가 있는 주의 전력망을 크게 강화하는 데 흑자 예산을 사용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애벗 주지사 역시 대부분 이 같은 패트릭 부지사의 의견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한편 펠란 주 하원의장은 흑자 예산을 주의 노후화된 인프라 개발과 세대 개선에 사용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역시 늘어나는 주의 전력 수요를 따라잡기 위한 텍사스 전력망 개선안엔 동의하고 있습니다. 달라스 시의회가 어제 지난 이 년간 불법 마약류인 펜타닐 문제에 대응해온 달라스 경찰국 디피디의 노력에 의견을 나눴습니다.
어제 관련 회의는 달라스 시의회 공공안전위원회가 주최했습니다. 준비된 보고서에 따르면 디피디 특별수사팀은 지난해 열두 개의 관련 작전을 펼쳐 사천사백칠십삼 그램의 펜타닐을 압수했습니다. 또한 올해 들어 지난 시월까지 삼천구백십구 그램의 펜타닐을 압수했으며 열두 건의 구속 사례가 집계됐었습니다. 한편 어제 관련 회의는 불법 마약에 십팔 세 아들을 잃은 한 북텍사스 어머니의 노력에 의한 것입니다. 플라워마운드 기반의 비영리 단체인 Winning the Fight를 이끄는 켈시 오키프는 지역 사회 속에 잠식해가고 있는 불법 마약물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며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테일러 독립교육구 이사회가 어제 삼성전자가 지난 오월 신청한 반도체 공장 아홉 곳의 투자 계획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 신청서 챕터 삼백십삼를 승인했습니다. 삼성전자는 향후 천육백칠십육억 달러를 투자해 테일러시의 파운드리 공장을 건설한다는 계획입니다. 텍사스주의 재산세 감면 정책인 챕터 삼백십삼는 올해 말 종료를 앞두고 있는데 이번 승인으로 삼성전자는 사십팔억 달러의 세금을 절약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십일월부터 테일러시에 짓고 있는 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과 별개로 신규 투자를 늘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십삼 일 국민 건강을 지키는 최후 보루인 건강보험에 대한 정상화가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이 십삼 일 화천대유 자산관리 대주주 김만배 씨의 재산 은닉에 관여한 조력자들을 체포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이달 말쯤 회담하기로 했습니다. 인도와 중국의 군인들이 이천이십 년 몽둥이 충돌 후 가장 큰 규모로 국경에서 난투극을 벌였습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십삼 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